안녕하십니까. kt위즈 김강 타격 코치입니다. 한 시즌 우승만 보고 달려온 선수들이 가장 빛나야 될 자리에 저희 코칭 스태프를 잊지 말고 잊지 않고 저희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 자리를 빌어서 10개 구단 모든 코치님들이 한 시즌 진짜 고생 많이 하셨다고 존경하고 싶다는 말씀을 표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어린 나이에 제가 코치가 시작을 했는데 그런 우려와 물음표를 던졌을 때 그걸 가장 믿음으로써 저를 지켜주시고 어쨌든 신뢰를 해주신 저희 이강철 감독님께 가장 좋은 저희가 이런 자리에 있게 해주신 것 같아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 KT 선수단 여러분, 많이 부족한 코치 만나서 고생 많이 했는데 믿고 많이 따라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전력분석팀, 데이터팀, 그리고 저희 직원들, 스태프분들, 그리고 한 시즌 같이 고생한 조중훈 코치님, 저희 타격 파트 선수들이 올해 많이 힘들었는데 보조 코치님께서 진짜 열심히 한 팀으로 해주셔서 진짜 도움 많이 받아 감사함을 이 자리에 들어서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가족들한테 제가 선수 때는 이런 말을 잘 전달하지 못할 기회가 없어서 못했지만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아직도 제가 가장 잘 치고 있다고 믿고 계시는 저희 부모님한테 그 믿음 때문에 아들이 아직까지 여기서 코치직을 하고 선수를 가리키고 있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 전하고 싶고요. 그리고 집에 있는 저희 아이들, 러니, 로아, 민유리, 그리고 믿어주고 옆에서 항상 헌신하고 있는 저희 와이프 지은이에게 사랑한다는 말 꼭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앞에 계신 많은 선배 지도자분들께서 멋진 자리를 만들어주시고 길을 해놓은 거, 저희 막내, 제가 지금 여기 코치진 중에 거의 제일 막내인데 이런 동생들이 막내들 잘 데리고 선배님들이 만들어놓은 길을 누가 되지 않도록 잘 걸어갈 수 있게 한번 멋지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결같이 KT 이 타자들이 타격감이 좋아지거나 부진에서 벗어났을 때 우리 코치님의 역할이 가장 컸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다면 김강 코치가 봤을 때 내년 시즌 이 선수는 꼭 지켜봐달라. 쪽집게처럼 딱 한 선수만 꼽아주실 수 있습니까?
모든 팀의 선수들한테 타격 코치가 갖고 있는 거는 1번부터 9번 타자가 골고루 잘 치게끔 바라겠죠. 한 명을 꼽자고 하면 누구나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저희 팀에 지금 이 앞에 있는 병호 형도 있고 영호도 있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강백호 선수 내년에 꼭 팀의 주축이 될 수 있도록 그 선수가 해줘야지 팀 타선이 좋은 결과감을 나온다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선수들을 할 수 있게끔 최선을 옆에서 다하겠습니다.
네.
김강 코치가 꼽은 강백호 선수의 활약도 기대해 보시고요. 우리 감독님과 코치님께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